출동이다!
경민똥 뭐없냐TV.
<laughs> 갔다 올게.
어? 어디 가시?
경민똥 뭐 없냐 TV의 경민똥. 오늘 5톤짜리 집게차를 타고 집게차 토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이, 박기사 준비됐나? 아, 5톤이라 높아요. 자, 문을 열고 기어 올라가 봅시다. 무서워.
그걸 못 하신다고요?
아유, 씨, 나는 이렇게 쓸모가 없지? 이거 차 안에서 이거, 자, 잠깐, 안전벨트.
담배 펴도 되죠?
지금 그거 소리 지르는 것 같아. 그냥 조용히 하고 했어야 되는데.
아, 저는 금연자예요.
그래서, 다시 세워서. 좋았어.
충전기 있다.
충전기 있다. 자, 경민똥 뭐없냐TV. 오늘은 5톤 트럭 집게차를 한번 타보도록 할게. 뭐, 5톤 차 뭐 있냐 했죠? 보통 사람들은 이 5톤 차를 탈 일이 없지. 굉장히 높다고. 이거 봐봐, 이거. 아, 높다. 야, 이거 오디오 잘 들어가나 모르겠네. 막내가 고물을 하는데 이 친구가 찌개차로 고물을 뭐 갖다 주러 간다 그랬나, 뭐 어쩐다 그랬나. 그래서 오늘 한번 따라와 봤어. 가면서 우리 누구냐 너? 박근원이랑 박규원이랑 박동이랑 우리 모험나 TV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박동, 박동, 동, 동.
그냥 토크하는 거지 뭐, 인생 사는 거. 우리 규원이 몇 살이지?
저요? 나이 비공개.
비공개? 나는 항정살.
아,
야, 오늘 이 날씨가 좋은데
이런 날 일을 하네.
이런 날 일을 해야지. 감사해. 나는 말이지, 집에 가봐야 뭐 기다리고 있는 뭐 와이프도 없고 뭐 만날 여자친구도 없고 갑자기 슬퍼지네. 띠리리. 그래도 이렇게 형이랑 같이 가니까 좋지.
좋다고 해야 될지. <laughs> 좋아요. <laughs> 근데 에어컨 하나도 안 시원해.
에어컨 틀었냐?
네, 들었어요.
나오는 것 같아. 야, 이게 우리 경민똥 뭐없냐 TV 여러분, 이게 앞에를 좀 보여줄게. 붕, 붕, 붕. 아, 재미없다. 야, 이거 가는 동안 뭐 좀 재밌게 뭐 얘기할 얘기 없냐?
블루투스 스피커도 안 가져왔네.
그걸 안 갖고 오면 어떡해. 그거 필수 아니야? 너는 다 나쁜데 그게 제일 나빠.
아, 진짜 이런 건 원래 조수석에 타는 사람이 준비해야 되는 거지.
블루투스를?
운전하는 사람이 어떻게 운전에 집중해야지. 그런 걸 준비할 필요도 있었겠어요.
저는 이거 처음 얻어 타고 가는 건데 제가 그걸 알 리가 있나요?
<laughs> 라디오 들으면 되죠, 라디오.
라디오 안 돼.
라디오 안 돼. 저작권에 걸려. 진짜 농담이 아니라.
아, 그래요?
그러면 오디오 하나도 못 써.
그럼 노래 트는 것도 걸릴 거 아니에요?
노래도 안 될걸? <laughs> 그것까지는 시작한 지 얼마 안 돼갖고,
원래 저 앞에 저 차 있죠? 저 차에 저희가 이제 실어줄 거예요.
아, 그래도 즐겁죠?
즐겁죠?
즐겁게 놀자! 경민똥 뭐없냐 TV는 즐거움을 추구합니다. 왜냐? 인생은 즐거운 거니까. 내가 사업이 망하고 쫄딱 망했어도 즐거운 거야. 내가 한때는 통장에 2만 원도 없던 시절 있어. 어? 알아?
약 300m
지금 그래도 2만 원보단 조금 더 있어. 그래서 더 감사할 수가 있지.
오늘 1등 당첨됐다는 얘기를 들었어요.
아, 오늘 토요일인데 이번 주에 샀던 로또가 왠지 당첨이 될 것 같아. 어? 그러면 막 차에다가 막 카메라 달고 막, 어? 막 ENG도 달고, ENG 못 다는구나. 지미 집도 하나 좀 구해서 이렇게 부감으로 막 찍고 막, 어? 그러는 거야. 유턴하네? 오.
아, 이 차 딱 걸리다.
무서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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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무서워. 이게, 너는 1이겠지만 나는 이게, 뭐랄까, 이게 재밌다. 어?
이게요?
재밌네.
그래서 옆에 차 잘 봐줘야 돼요. 저 아직 운전 초보자니까.
아, 초보자야?
당연하죠. 형도 이제 긴장을 좀 하셔야 돼요.
괜히 왔나?
<laughs> 이제 한 시간.
아, 더워. 경민똥 뭐없냐 TV 구독, 알람 설정, 좋아요 부탁드려요. <laughs> 가지야!